자, 그래프 예제입니다. <clears throat> 연습 문제. 자, 그래프에 총 4가지가 있죠. 그죠? 방향성도 없고 가중치도 없는, 그냥 연결이 됐다 안 됐다. 1, 0으로 나타냅니다. 연결되면 1, 아니면 0. 자, 방향성은 있고 가중치가 없는 거. 가는 방향은 이쪽으로만 갈 수 있죠. 그죠? 이쪽은 1도 갈 수 있고 1도 갈 수 있고. 화살표 중요합니다. 방향성이 없고 가중치가 있다. 얘는 숫자가 중요하죠. 숫자가. 자, 둘 다 있는 경우입니다. 방향성도 있다. 얘는 방향도 중요하고 숫자도 중요합니다. 자, 이거를 배열과 리스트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배열은 각자 다 나타내니까 메모리가 크게 차지하고, 리스트는 연결된 것만 표시하니까 상대적으로 메모리를 작게 차지합니다. 문제 볼게요. 첫 번째 겁니다. 가중치가 없고 방향도 없다. 이때는 연결됐다 안 됐다 중요하거든요. 연결 관계이기 때문에 되면 1 아니면 0입니다. 자, 먼저 자신에 대해서는 다 0을 표시합니다. 자기 자신이니까. 그 다음에 A하고 B 한번 봅시다. A하고 B는 연결되어 있죠. 그죠? 그럼 1입니다. A하고 C 연결되어 있죠. 그죠? 1입니다. AD 연결되어 있죠. 그죠? 1입니다. B는 A와 C와 D가 연결되어 있죠. A와 C와 D. 자, C는 A와 B죠. 그죠? C는 A와 B. D는 연결 안 되어 있습니다. D는 A와 B만 되어 있죠. 그죠? D는 A와 B만 연결되어 있고 C는 연결 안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가중치 없는 무방향, 방향도 없는 그래프를 배열로 나타냅니다. 인접 배열로. 두 번째는 방향성은 있고 가중치가 없는 거죠. 그럼 방향성 있는 거는 갈 수 있는 방향밖에 없기 때문에 하는 배열보다 리스트로 나타내는 것이 더 용량을 작게 차지하니까 봅시다. A에서 갈 수 있는 거는 B와 C죠. 그죠? A에서 갈 수 있는 거는 B와 C다. 그 다음에 B에서 갈 수 있는 거는 A와 D죠. 그죠? A와 D입니다. 그럼 C에서 갈 수 있는 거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B. D에서 갈 수 있는 거는 잠깐만. C에서 갈 수 있는 거는 하나 맞네. D에서 갈 수 있는 것도 하나밖에 없죠? A입니다. A. 이렇게 나타내면 되겠습니다. 좀 더 상세히 하려면은 A에서 갈 수 있는 거는 A에서 B, A도 되겠죠. 그죠? 왔다 갔다 하니까. A에서 갈 수 있는 거는 A, C. B에서 가는 거는 A, B. B에서 가는 거는 B, D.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가중치 있는 무방향, 야죠? 가중치 있는 무방향은 A에 연결되는 것은 B, C. 연결됐다 안 됐다 중요한 거고, 연결된 가중치를 A에서는 AB는 5, AB는 자, 각각은 0으로 나타냅니다. 자기 자신 0으로 나타내고 AB는 5. 됐다 안 됐다 이거 가중치니까 AB는 5고 AC는 4, AC는 4고 AD는 1이죠. 그죠? 1. B에서는 A, BA가 5고 BA 5, BC는 BC 2죠. 그죠? BC는 2, BD는 3. 그렇습니다. C는 C에서 가지고 A와 B밖에 없는데 4와 2죠. 그죠? A, B, 4와 2. 여기는 못 간다. D에서 갈 수 있는 거는 A와 B인데 1, 3이다. 그죠? A와 B, 1, 3. 나머지는 없다. 이것이 2차원 배열. 가중치 있는, 그죠? 가중치 있는 배열. 얘하고 이가 두 개 차이점은 얘는 1, 0으로 바뀌었고 얘는 가중치 0으로 나타냈다. 네 번째, 방향성도 있고 가중치도 있다. 자, 봅시다. A에서 가지는 거는 B, C로 갔었죠. B는 5, C는 4. B는 5, C는 4. A, D는 못 가죠. 그죠? 그래서 얘는 0. B에서 갈 수 있는 거는 B에서는 A로 A, C, D 다 가네. 그죠? 5, 5, 2, 3. A, C, D. 5, 2, 3. 맞죠? 5, 2, 3. C에서는 C에서 갈 수 있는 방향이 없네요. 자, 그러면은 C는 못 갑니다. C에서 가지고 있는 게 없잖아. 아, 방향 틀렸나? D에서 가지고 있는 거는 하나밖에 D, A니까 D, A, 1. 1, 빵, 빵. 자, 그래프를 배열과 리스트 할 때는 중요한 것이 연결되어 있나, 그죠? 그다음 방향이 있나, 가중치가 있나를 따져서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잘 준비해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